안녕하세요 여러분, 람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해볼 거는요, 바로 포켓몬 카드 마천퍼펙트 카드 까기입니다. 아, 포켓몬 카드 요즘에 파는 곳이 너무 없어서 정말 어렵게 구했는데요. 마천퍼펙트 상자 한 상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뭐가 나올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고고! 마천퍼펙트 총 삼십 팩이 들어있고 한 팩당 다섯 장씩 들어있죠. 그럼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오! 벌써 처음부터 뭔가 반짝하는 게 보이죠? 스쿨걸, 삐딱구리, 게을로, 레스큐 캐리. 오, 금랑! 오! 나이스! 야, 대박. 금랑 나와주네요. 그럼 바로 계속해서 까볼게요. 신보로, 나옹, 아차프, 금랑, 도깨굴, 블로스터, 클래피, 신보로, 파비코리. 오, 가라르파이어. 가라르파이어 하나 나와주네요. 글라이거, 블로스터, 파비코, 나이킹, 동굴 탈출 로프.
우르, 모노두, 글라이거, 앱솔, 삼삼드레. 삼삼드레는 처음 보는 카드인데. 트레이너 카드는 처음 뽑아봐요. 연꽃몬, 발바로, 흉내내기 아가씨, 펌키닌, 구멍파기 글러브, 무장조, 아차프, 푸린, 바꿔치기 컵, 스이쿤 브이! 스이쿤 브이가 하나 나와주네요. 흉내내기 아가씨, 파비코, 무장조, 차! 루가루암 브이맥스! 루가루암 브이맥스가 나와줍니다. 오우. 오늘 괜찮은데요, 나와주는 게. 아, 저는 이 까는 거를 잘 못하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포장지 뜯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호박이, 클래피, 삐딱구리, 일격의 두루마리, 바비코리. 다음에 깔 때는 칼로 위에 부분을 좀 오려놓고 그렇게 까봐야 될 것 같아요. 글라이온, 흉내내기 아가씨, 파비코. 흉내내기 아가씨는 엄청 많이 나오네요. 게을킹, 차, 푸크린, 완철포, 홍수몬, 마자용, 트윈에너지. 좀 더 나와줘야 될 텐데 좋은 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훔쳐오, 끼리동, 연꽃몬, 풀페이스 가드, 프리저, 가라르 프리저가 하나 나와주네요.
트레이너가 하나 나와주는데, 아, 일반 카드로 스쿨걸, 배우루, 끼리동, 할비룡, 도깨굴. 오, 뒤에 하나가 있어요. 아차키, 푸크린, 디에드, 골구루 브이. 골, 아, 골루구네. 골루구 브이네요. 골루구 브이. 골루구 브이. 게을로, 마크탕, 로토스, 결정동굴, 대왕끼리동. 몇 팩 안 남았는데 좋은 게 안 나올라나? 좋은 것 좀 주지. 오, 나옹, 홍수몬, 배우루, 펌키닌, 디아루가. 디아루가가 하나 나왔어요. 트레이너 카드는 하나 더 주면 좋겠다. 자! 에이, 무장조, 아차키, 디에드, 폭슬라이. 어? 레스큐 캐리? 이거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완철포, 호박이, 스쿨걸, 금랑, 로파파, 블러스터, 파비코, 훔초, 탈출로프, 바비코리, 꽝! 꽝꽝! 나와줘, 나와라, 나와라. 어? 모노두, 발바로, 글라이거, 인큐버. 에이, 루가루암, 루가루암 V가 하나 나와줬어요. 루가루암 V.
에이, 요번에도 꽝인 것 같아요. 글라이온, 신보로, 어, 앱솔. 어, 이제 열 팩도 안 남은 것 같은데. 어? 어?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 예. 프린, 스쿨걸, 훔쳐우, 과연, 루랄루돈 브이맥스. 아, 두달, 두랄루돈이네요. 두랄루돈 브이맥스 나와주네요. 두랄루돈 브이맥스. 예. 이렇게 되면 나와줄 건 다 나온 건가요? 아차프, 삐딱구리, 클래피, 나이킹, 음, 썬더, 가라르 썬더, 클래피, 연꽃문, 발바로, 마자용, 바꿔치기 컵. 아, 흉내내기 아가씨는 뭐 한 열 장 나왔나요 벌써? 우르, 프린, 아령의 권, 큐레무, 큐레무가 하나 나와줬어요. 이제 다섯 팩 남았네요. 루랄루돈 나왔으면 다 나온 건가요 혹시? 호박이, 옹수몬, 우르, 트윈에너지, 도깨굴. 두랄루돈이군요. 자꾸 발음을 틀리게 하네요. 어? 하나 더 나와줄까요? 글라이온, 로터스, 무장조, 할비롱, 은번부이. 은번부이. 은번부이는 처음 보는데 좋은 건지 모르겠네.
음, 훔초, 완철포, 끼리동, 풀페이스 가드, 하리몽 두 팩 남았습니다. 푸크린, 디에드, 베우루, 폭슬라이, 가라르파이어. 가라르파이어는 아까 나왔던네, 나왔었는데. 하나만 더 나와줘. 로터스, 프린, 스쿨걸, 대왕끼리동, 진화양로. 에이. 자, 마천퍼펙트 팩을, 어, 마트에서 간신히 하나 구해서 삼십 팩 까봤는데 지금 나온 게 은범 V, 두랄루돈 브이맥스, 루가루암 V, 골루그 V, 루가루암 브이맥스, 스이쿤 V, 아, 금랑 트레이너 카드 요렇게 나왔어요. 그래도 잘 나와줬네요. 저는 요거 가지고 우리 아들과 아이들과 또 포켓몬 카드 게임을 해야 되겠네요. 그럼 오늘, 오늘은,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포켓몬 카드 까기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음에는 더 좋은 팩을 가져와서 한번 까도록 할게요. 안녕!